중간고사까지 기말고사 이쯤이죠? 아니면 이쯤 정도 되겠죠? 맞죠? 주관대 if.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 의문사, to부정사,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as 원급 as 나올 거고요. 그다음에 지금 삼 학년 같은 경우는 이거 했죠? 이거 했지?
네.
명사 수식하는 분사, 그죠? 현재 완료 진행시 됐죠? so that이 이제 남았고 관계부사랑 if whether 남았고 그다음에 과거 완료와 it is, it that 강조 구문인데 여기 들어보면 전혀 안 배운 게 있나? 없죠. 근데 지금 문제 이번에 시험 친 거 보니까 실수를 어디서 했냐면 그래서 사람 이름이 나와. 지금 이 학년 같은 경우는 이름이 뭐 수지라 해보자. 수지 always
스시.
run fast. 자, 이렇게 했을 때 틀린 게 뭐야? 이거 뭐 틀렸어요? 이게 틀린 게 안 보여?
어, 저거 그 runs.
너희가 지금 지금 움찔한다는 것은 지금 문제가 있다는 거야. 이게 빈도부사잖아.
네.
네.
그러니까 너희가 움찔한 너희들도 지금 이거 써놓고 틀린지 모르는 거래 봐. 이게 뭐 문제야?
S가
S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잖아.
네.
아, 사람 이름이 삼 인칭 단수였어요. 그거 수백 번 설명했다. 내가 아니고 일 인칭도 아니고 이 인칭 아니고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면 뭐야? 삼 인칭이잖아. 몇 명이야?
음, 네.
한 명이면 삼 인칭 단수죠. S 붙여지잖아.
네.
근데 심지어 최근까지 이렇게 가르쳐 주는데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그럼 뭐라 하냐면 선생님 제가 문법이 좀 약해요. 문법이 약하다는 친구들은 대개 어떤 친구야? 복습을 거의 안 하는 친구고 복습을 안 하다 보니까 이해가 잘 안 되니까 암기도 안 되고 이해도 안 되니까 나 문법 약해요. 근데 그 대개 뭐냐면 게으른 친구들이야. 이야기를 다 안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게을러요. 문법이 잘 되려면 부지런하면 돼. 그러면 문법이 잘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 부지런하면 돼요. 다른 방법이 없어. 어. 그럼 당연히 부지런하게 계속 모르면 질문하고 그러면 되는 거야. 부지런해야 돼요. 이제 이 학기 때 이거예요. 과거 완료 시제에서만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 이건 어디서 했어요? 지금 태환이 학교 거죠. 분사구문, 조동사 있는, 조동사 있는 수동태. 마지막 이제 계속적 용법 have pp. 어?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이건 이제 고일 때도 연결해서 가는 겁니다. 이렇게 고일까지.
그래서 선생님 이걸 보면 어떻게 해? 준비가 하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뭐, 서, 그 흔히 말하는 이제 뭐죠? 대화문. 대화문은 그 솔직히 그거는 계속 암기밖에 없지. 예, 무슨 대화문에 어떤 표현이 나온지는 암기밖에 못하는 거야. 자, 문장 오류 찾기 봅시다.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보면 문법 규칙이 열 몇 가지가 있을 거야. 그러면 내가 늘 말하지만 이런 것만이라도 어떻게 해야 돼? 머릿속에 넣어놓는 거잖아. 부지런하게. 이 읽어볼까요? Once upon a time.
Once
Once upon a time 뜻이 뭐예요?
옛날.
옛날 옛적에. 옛날을. There was two brothers which were very diligent. 틀린 게 뭐죠?
Which.
뭐죠? 이거 틀렸죠?
네.
왜요? There is, there are 하면 뭐뭇이 있다죠.
Were.
여기 명사가 오겠죠? 잘 봐. 그러니까 이때도 영혼 없이 공부하니까 머리에 스, 이게 스, 삽입이 안 되는 거야. 영혼을 가지고 공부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단수죠.
네.
네.
이렇게 하면 복수잖아. 자, 보세요. Two brothers가 뭐야? 복수잖아. 그럼 뭐 해야 돼요? 이 were 바꿔야 되죠. 이 are 하면 안 돼. 왜 안 돼?
뭘.
Once upon a time이 옛날 옛적이잖아.
네.
얘를 보면 어떻게 뭐라 할 수 있어?
과거.
이 과거라는 거야. 근데 이 are 하면 안 된다는 거지. 자, 이게 또 뭐야? 선행사죠.
네.
네.
선행사 뭐니? 사람이죠.
네.
선행사 사람일 때는 우리가 가능한 건 who나 that이 되겠죠.
네.
그래서 얘를 뭐로 바꾸면 돼?
오.
who로 바꾸든지 아니면 that으로 바꾸면 되잖아.
네.
안 그래? 맞나요? 네, 이건 거야. 여기서 여러분 또 선생님이 어, 한 중학교 이 학년 학생 이번에 시험에 굉장히 많이 틀린 게 선생님 관계대명사를 잘 모르겠다. 관계대명사 잘 모르겠다면 관계대명사 관련된 영상을 많이 보여줬는데 근데 그 보면 그래서 보내줬어. 근데 조회가 안 돼 있어. 그거를 내가 관계대 관련된 걸 세 개를 보내줬어. 조회가 안 돼 있어. 그건 무슨 말이지?
안 봤다.
네. 공부하는 척을 했다는 거죠.
오.
그게 선생님 분명히 얘기했어요. 따라봐. 선행사.
선행사.
여러분 혹시 중삼도 모르겠다면 이거 심각한 문제야. 선행사가 왜 선행사니? 앞서서 행한다.
꾸밈하다.
네.
뭐라고? 앞서서 행하다. 앞서서 있다. 앞서서 나아간다. 뭐, 뭐, 뭐 앞에?
꾸며주는 거네요.
관계대명사.
관계 대명사나 관계 부사 앞에 있다 해서 관계 선행사인 거야.
관, 네.
왜 선행사라고 했겠어? 그래서 어떻게 쉽게 얘기해서 따라봐봐. 꾸미는 녀석이 꾸밈을 받는 녀석 바로 뒤에 온다는 겁니다.
꾸미는 녀석이 꾸미는 뒤에.
자, 예를 들어 the cake. 자, 이건 케이더블유 중학교 이 학년 문제 응용해봤어요.
경훈.
자, 보세요. 그래놓고 뭐냐면 선생님 이해가 안 돼요 하는데 이거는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런 게 뭐냐면 이해가 안 돼요라는 말하면 두 가지야. 더 쉬운 방법 없을까요? 없어. 그럼 저는 어떻게 하면 되죠? 반복학습. 전지 이게 뭐 포스터 엄청 큰 종이에 백 번을 적어서라도 네가 몸이 기억하게. 그러면 더 간단한 방법 없나요? 있으면 노벨 노벨상 타겠지. 예. 여러분, 원어민 아이가 한 표현이나 한 단어를 몇 번 반복해서 듣거나 말하거나 해야 익숙하게 될까요? 논문에 나왔어요. 통계적으로 천 번. 한 관계대명사 문장을 천 번 외웠다, 공부했다. 그것이 머리 삽입이 안 되면 세상에 그 어느 선생님도 너를 도와줄 수 없다는 거지. 자, 봐. 두 문장이 겹치는 거를 보라고 그랬죠. 맞죠?
네.
네.
자, 이거 잘 들어. 중삼 중 또 중이 중 이거 모르면 나 방법이 없어. 자, 이거를 주절로 삼을 거예요. 왜 주절로 삼다 했죠? 우선 학교 선생님이 말했을 때 먼저 앞에 왔다는 것을 주절로 보는 거야. 언제? 먼저 앞에 있는 거. 그리고 시제를 보세요. 이거 뭐야?
현재, 과거,
현재고 이거 뭐야? 이거 많이 했죠? 최근 정보.
최근 정보.
최근 정보가 어떤 정보야? 현재 시제와 가장 가까운 정보. 뭐라고?
현재,
현재 시제와 가장 가까운 정보. 그러면 봐. 꾸밈을 받는 놈이 뭐야?
The cake.
이 문장에서 꾸밈을 받는 거겠지. 주절이니까.
네.
케이크지. 그러면 선행사가 뭐야?
Cake.
그러면 관계대명사 절을 어디다 갖다 놔야 돼?
뒤에.
뒤에, 케이크 뒤에.
The cake 뒤에.
그런데 그런데 이번에 시험을 소위 말해 망쳤다고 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갖다 놨어. 틀렸죠? 왜 틀렸나요?
선행사 뒤에서 꾸미는 거 해야 되는데.
뒤에 가야 되는.
이렇게 놔둬버리면 얘를 꾸며주잖아.
네.
맞나요?
네.
이게 뭐니?
Nice.
형용사야. 감각동사 다음에 나오는. 맞나요?
네.
네.
이렇게 한다. 그렇게 하면 이게 그런 관계대명사 쓸 필요가 뭐 있어? nice는 명사인데, 형용사인데.
Nice.
혹시 이렇게 알고 있나요? 큰일 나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 그래? 벌리라 그랬잖아. 어디로 가야 돼, 얘네들?
케이크 위치.
케이크 뒤에.
왜 이거를 이렇게 알고 있는지 이렇게 가르쳐 준 적. 그러면서 학생들 뭐냐면 선생님 저거 관계대명사 모른다 그러는데 이거 아닙니까 이거? 맞죠?
예.
네.
그래서 뭐라 그래? 주부, 술부. 주어는 뭐의 수식을 받는다? 관계대명사절의 수식을 받는다. 그래서 어떻게 에릭이 만들었던 케이크는 맛이 아, 좋아 보이 좋아 보인다. 이해됩니까? 자, 보세요. 이해됩니까?
네.
네.
왜 이런 짓을 하냐면 아까 왜 아까 처음부터 그런 오답을 했냐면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거야. 이건 어때요, 여러분? 뭐 어떻게 하면 돼요?
그럼 바로 뒤에.
바로 네.
얘는 바로 뒤에 붙이면 되죠.
네.
왜 그럴까?
선행사가
선행사가 바로 제 끝에 있으니까 이거 붙이는 거예요. 이런 이거만 생각하는 거야. 세상에 이런 원칙이라면 그 관계대명사 뭐 얼마나 쉽게. 맞죠? 이거죠?
네.
근데 만일에 잘 봐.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설명해 주잖아. 그럼 선생님 더 쉬운 방법 없어요? 하, 참 안타깝다면 자, 이거 어떻게 해요, 여러분?
셰프 뒤에.
어디 가야 돼요?
The chef 뒤에.
셰프 뒤에.
이 셰프하고 얘가 같은 거죠.
네.
네.
아닙니까?
맞아요.
같아요.
지금 대답하는 친구는 선생님을 도와주는 거야. 이번 시험 망친 친구들 대부분 입을 다물고 있던 친구. 그만큼 내가 수업 시간에 말을 하라고 했는데 입 다물고 있다가 내가 주장한 게 아니라 박사 학위에서 나온 거 근육을 움직여야 손을 움직여야 뇌가 기억한다. 눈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 외국어 학습에 도움이 안 된다. 오케이?
네.
이렇게 하는 거야. 맞죠?
네.
나머지 어때요? 얘를 뒤로 가야 돼요. 읽어보세요. The chef who used to
The
Chef used to work in U S made
work in the U S made cake. 실제 주어는 여기부터까지야.
네.
네.
동사고 목적은 거야.
네.
복잡해요라고 하면서 딱 이거 설명하면 아, 선생님 복잡해요. 복잡할 게 없어. 왜 선행사야?
앞에 있어서.
관계대명사.
뭐 앞에 있기 때문에 선행사야.
관계대명사.
앞에 있어.
그럼 선행사가 뭐니?
관계사.
꾸밈을
받는.
받는
받는 놈. 그럼 꾸며주는 놈은 어디 가야 돼?
뒤로.
바로 옆에 가야 돼. 바로 옆에.
네.
이해되니?
네.
이것을 여러분 나중에 관계대명사는 어차피 하기 때문에 해야 돼요. 그리고 뭐 기억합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와 일반 동사가 합해지면 뭐가 된다 그랬어요?
생략.
생략은 아니죠. 생략되는 건 뭐야?
비동사.
비동사.
비동사와 함께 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뭐라고?
비동사.
주관대와 비동사 그리고 목관대 이 둘은 생략이 돼요. 이거 뭐 어떻게 된다 했어요? 현재 분사로 바뀐다 그랬어요.
아.
아.
이거 고등학교 일 학년 예비인 중삼은 필수야. 이거야. 선생님이 오늘 에이아이에다가 영어 문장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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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디죠? 우리 아까 대안학교 애들한테 보여주면서 했는데 무려 네 개 문장을 걔가 틀렸어.
챗지피티요?
네, 네 개 문장을 틀려버렸어. 선생님 앞에서. 그걸 내가 논문에도 낸다 했어. 이거 왜 이러냐면 애들이 내 말을 이해를 못하는 거야.
응?
그게 무슨 말이냐? 학교 문법은 선생님이 가르쳐주는데 연습만 평상시 하면 크게 문제될 게 없어요. 자, 아까 말했지. 여기 보면 봐. 여기 아까 뭐 보여줬니? 중학교 이 학년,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문법.
삼 년 내내 할 문법이죠.
네.
그렇죠? 여기 관계대명사 나왔죠. 선포관대.
네.
또 관계부사는 관계대명사를 알아야 나와요. 왜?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 고르는 문제 나오잖아. 관계부사와 관계대명사의 가장 큰 차이점은 왼쪽을 보나요? 오른쪽을 보나요?
왼쪽.
은 똑같아.
은 똑같고 오른쪽은
오른쪽을 보죠. 왜? 관계부사는
완
완성, 관계대명사는
네.
미완성.
이게 지금 대답 못하잖아. 여러분 아직 준비가 안 돼. 그래서 공부를 하라. 심지어 이 영상도 안 봐. 내가 지금 심지어 영상 보면서 관계대명사는 뒤에 미완성이고 왜? 주어가 없고 목, 목적어가 없잖아. 그래서 주관, 왜 주관대야?
주어가
하나가
주어가 없고 그 주어를 대신해서 관계대명사가 역할하는 거야.
네.
왜 목관대야?
목적어가 없어서.
뒤에 목적어가 없고 걔 대신에 그래서 그런 거야.
목적어 역할.
그래서 당연히 미완성인 거죠.
네.
여러분, 선생님이 오형식 문장 가르치면서 마지막에 다 들어가면서 괄호를 친 게 뭐야?
부사구
부사.
부사잖아. 왜 부사야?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문장의 완성 여부와 관계없다라고 너희가 초등학교 때 가르쳤거든.
네.
아, 너무 중요하다.
네.
이걸 어떻게 바꿔야 돼요?
후.
Who 아니면 that. 맞죠?
네.
이 수일치는 돼, 안 돼? 수일치 지금 되고 있죠.
네. 네.
Diligent는 근면한, 부지런한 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이거 지금 문장이 좀 어때요? 하나의 스토리죠.
네.
내가 영작 그래서 이야기를 만들어 봤어. 다음 시리즈도 있어. 그래서 하나 이야기. 옛날에 준현이가 참 에피소드 좋아. 에피소드 정말 에피소드 에피소드 옆에서 매주 금요일. 자, one of the brothers. 이거 보세요. 그 형제들 중에 한 명이잖아.
네.
이게 이렇게 수식하는 거야. 그러면 실제 주어는
One.
이 one이야.
뭐 단, 네.
그럼 어때요? 단수지요. 그럼 뭘로 바뀌어야 돼요?
Was.
Was. 수의 일치입니다. 그 다음 또 틀린 게 또 있어요. 뭐야?
Much.
예. 여기 very를 much로 지금 에이스 말대로 바꿔야 돼요. 왜요? 비교급
수식 강조.
강조,
수식 강조하는 거 다섯 개. much, even, 예, far, 또 still, 또 뭐 있어요?
Far. 네.
뭐 있어요?
어,
어허. Much, even, far, still. 하나 더 있죠? 뭐 a little도 있고 a little better 이것도 있죠. 또 a lot도 되고 둘 다 다 됩니다.
a lot of it이에요.
아시겠죠? 요거 꼭 외워야 됩니다. 그럼 이거를 예, 하면 됩니다. 아까 지금 에이스가 물어본데 개수가 두 개면 뭐라고 그랬어? 하나가 one이면 나머지 하나는 자동적으로 the other.
The other.
이해됩니까? 여러분, the는 언제 붙여? 나머지. 무조건 나머지는 the를 붙입니다. 세 개가 있다 칩시다. 이거 뭐예요?
One.
원,
one이고 두 번째는 another입니다.
Another.
세 번째가 the other
The other.
지하철,
입니다. 그럼 이거 세 개라 쳤을 때 얘가 one이면 두 개 합해가지고 뭐예요?
지하철,
The other.
The others가 되는 거죠.
네, 네,
복수니까. 이 가르쳐 줬다. 이거 기억하세요. 자, 세 번째는 뭐가 틀렸어요?
He was prepared.
He was prepared. 틀렸죠. 뭐 어떻게 고쳐야 돼요?
He prepared.
예, 그렇게 해도 되고 지금 두 가지 옵션이에요. 아예 얘를 과거 진행형으로 바꾸든지 또는 prepared라고 과거형을 바꾸든지 이렇게 적어놨어요. 보이죠?
네,
이게 뭐냐면 이번에도 학생이 실수한 게 있어요. 이 학년도 또 케이더블유 이 학년 비동사와
원래 좀 많이 나오네.
음.
비동사와 비동사와 일반 동사는 어떻게 하면 안 돼?
같이 쓰면 안 돼요.
같이 쓰면 안 돼요.
절대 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버젓이 적어놨어. 이거 안 된다고 했는데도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실수한 친구가 어떤 얘기한다고?
어,
선생님, 엄마, 나 문법 약해. 이거 문법 약한 거 맞죠?
네,
그 뭐 얼마만큼 약해?
만약,
아예 그냥 일도 신경 안 썼던 거야.
이거는 할 수가 있어서는 안 된 거예요. 이거 이거 선생님 초등학교 때도 가르치고 가르치고 지금 이제 가르친 중일들은 이 거의 대부분 이 초육도 알아요. 근데 이런 거야. 선생님 알겠어요. 그게 안 된다는 거. 근데 영작할 때 보면 그렇게 쓰고 있는 내가 보여요.
그럼 안 쓰면 되지.
그리고 그리고 그걸 고치질 않아요. 여러분 서술형은 어떻게 한다? 객관식은 노빠꾸야.
어,
서술형은요. 다시 다시 봐야 돼.
계속 고쳐요.
객관식은 찍어야지.
객관식은 내, 노 바꾸고 서술형은 다시 봐야 돼.
달려.
그래도 그러겠어요.
인생 말아먹었네.
그럴 수 있어. 왜냐면 외국어를 지망하고 있거든.
말아먹었네.
자, 일, 이렇게 일반 동사, 비동사 같이 오면
오.
뭔데요?
안 됩니다. 그래서 틀린 겁니다. 안 돼요. 동사가 두 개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방법은 얘를 현재 분사로 바꿔서 과거 진행형으로 하든지 아니면 단순 과거로 하든지. 이해됩니까?
네, 네, 네.
기억하세요. 입력. 맞나요? 네. 그 다음에 또 하나 틀렸죠. 틀렸다기보다는 얘를
In.
for도 했, 뭐, 어, 이거, 어, 마을 축제를 위하여, 그쵸?
포트 네.
Cooking contest를 준비하고 있었다. 근데 조금 어색하긴 해서 이걸 뭐로 바꾸면 돼요?
In.
마을 축제 동안에 있을 cooking contest 이렇게 뜨니까 추천, during.
What?
예, 예.
During.
자, 그런데 이거 딱히 틀린 게 없어서 넘어갑시다. 넘어갑시다. 그 다음에 마지막, 그 다음에 뭐야? 틀린 거.
No.
네.
He didn't.
Do does not 동원 참치죠.
주어. 아.
Didn't는 뒤에 동사의 원형이 오잖아요.
네,
이해됩니까?
네.
He didn't know what to 틀렸죠.
네.
Make.
Me.
First.
이거 너희들 시험 범위에 나오는 바로 이 학년들 시험 범위에 나오죠. 의문사 더하기 to 부정사입니다. 뭐뭐 할지. 여기서 무엇이죠? 무엇을 땡땡 할지입니다. 그 뭐로 바꾼다고요? 의문사 더하기 to 부정사입니다. He didn't know what to make first. Bless you.
아,
자, 그 다음에 so he visited one of his relatives. 자, 이 one of his relatives인데 relative 동, 명사 뜻이 뭐야?
그 지,
관.
그 주위에 산 사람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 친척.
관, 갈, 까비.
친척이야, 친척. 자, 밑에 보세요. 뭐예요, 이거?
And.
아, 이어지네.
Aunt, aunt, aunt.
Ant-Man.
여기 뭐가 틀렸죠?
S 빼야 되잖아요.
땡.
까비.
S 절대 빼면 완전 틀리죠. 그의 친척들 중에 한 명이니까 전혀 틀리잖아요.
뭐가 틀렸죠?
That.
네, that에 어떻게 돼요?
Who.
who로 바꾼 게 맞죠? 왜 그럴까요?
한정적이요.
왜 안 돼요?
계속적 아니, 콤마랑
어? 어.
콤마가 있었을 때
콤
그
대시 안 돼요.
맞아요.
계속적인 건 대시 안 돼요.
계속적 용법일 때는 that이 올 수 없어요.
아, 그래요.
지금 민찬이가 소극적이지만 말을 할 말은 다 했어요. 계속적 용법 때 뭘 수 없다? That 안 됩니다. 이거 기억하세요. 이거는 고등학교 시험에도 나오잖아요. 오케이? 어. 그다음, 그 다음 뭡니까?
네.
이거는 많이 틀렸죠.
네.
뭐 틀렸죠?
Meeting.
미팅 틀렸죠.
네.
왜요? 이거 접속사고 이거 주어야.
그 동사 와야 돼요.
그럼 뭐 해야 돼?
동사.
동사 와야 되는데 미팅은 동사가 아닙니다.
동사.
분사예요, 분사. 분사는 뭐가 아니다?
동사가 아니고.
동사가 아니다.
동사가 아닙니다. 그럼 뭘로 바꿔야 돼요?
및
Meet.
met죠, met.
Met.
과거형이죠, 과거. 과거. 어?
네.
또 틀린 거 뭐야?
Were.
예, were 왜 틀렸죠?
사, 아니 그 삼인칭 아니
예, 삼인 단수이기 때문에 자, 주관대 다음에 나오는 동사는
수일치.
네.
선행사의
선행사의
선행사의 수일치 시키면 was로 바뀌어야 되죠.
수일치.
네.
알겠어요?
네.
네.
그 누굴 만났다?
그 aunt.
그의 이모를 만났을 때 그 이모는 어떻게 해? 뭐하고 있는 이모?
마당에서.
이, 이거죠. 이거 who was working field 다음에 밭이야, 밭.
네.
밭에서 일하고 계시던. 그렇죠? 여기서 생략할 수 있는 두 단어. 이 상태에서
월, 월.
Who, who was.
우월 우월
who was 생략할 수 있죠.
아, was구나.
왜? 왜 who was 생략할 수 있죠?
그
주관대
주관대와 비동사.
주관대와
비동사.
동사.
맞아.
지금 이렇게 얘기했는데 나중에 선생님 저 문법 약해요 하죠. 이거 약한 게 아니고 그냥 이거 이 외우면 되잖아. 무슨 이거 뭐 약하고 말고 뭐 있어 이게. 외우면 돼. 그다음 이거는요. 틀린 게 없죠.
어,
없어요.
Long time no see 뭐야?
어, 어쩐지 오랜만이다.
오랜만이야.
Nephew.
벌써 들어갔는데.
나 맨날 long time
Nephew가 뭐야?
Nephew, nephew.
그 남자 사촌?
조카, 조카.
조카,
아닌가?
남자 조카, 남조카.
조카, 조카.
자, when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But she kept
어, 쌤 when 안 해요.
저 when his 아니에요?
어?
When his aunt
When his 그거
아, I'm
아니에요.
아니에요?
sorry. When his aunt 여기는 asked죠.
Asked.
왜요? 전체적 시제가 과거잖아요.
과거예요.
전반적인 시제가 다 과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뭐 틀렸죠? 아주 중대한 게 틀렸죠.
안녕하세요.
네. 뭐가 틀렸어? <coughs> 매우 중대한 게 틀렸죠?
He, he, him 으로 바꿔요.
어? He가 어떻게? 땡,
He.
Why?
땡.
의 주동.
동. 아.
의주동이 뭐예요, 여러분?
저를 좀
간접의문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게 바로 어떻게, 아, 복습의 중요성.
아니, 해석이 없어서.
아, 해석 같은 거는 이제 그런 거는 저 세상으로 가서 하세요.
아니.
이걸 보고도 알 수 있어야 돼.
네.
<clears throat> 네.
왜 그가 왔는지 그녀에게 물어봤죠.
네. 네.
그래서 when his aunt asked him why he came to her.
음.
또 틀린 게 또 있죠.
Who couldn't talk.
Couldn't talk이죠. Could는 서법 조동사.
조동사.
not이 오든 안 오든 반드시 뒤에 동사의 원형이 되죠.
원형.
뭐로 바꿔야 돼요? Talk.
원형쌤.
He couldn't talk to her. 오케이?
네.
그러나 she kept, 이건 뭐 틀렸죠?
투에스키.
Asking.
투에스키.
예, to를 빼야 돼요.
네.
왜요?
그,
Kept은 keep이 과거형이죠.
네.
Keep은 어때? 뒤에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가지는 거예요.
목적으로 취하다.
자동사죠. 그렇죠? 또 틀렸죠? 뭐가 틀렸을까요?
How to came.
The reason why 아니에요?
맞아요. 이렇게. 지금 현성이처럼 자연스럽게 얘기하는 거는 좋아. 근데 거기다가 플러스 뭐까지?
이유.
예, 왜 그렇게 돼야 되는지를 한 번 더 알아보죠.
이제 그 결과가 왜 나왔는지.
예. 그 why 뭡니까? 의문사죠? 아닙니다. 이거는 관계 부사입니다. 알겠어요? 그럼 어떻게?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이유 선행사.
The reason.
관계 부사 나올 때 반드시 공부해야 될 거죠. 이거 그래서 완전 어떻게 하면 돼요, 여러분? 그냥 입에 익숙한 돼요. The reason why.
The reason why.
The reason why.
The reason why.
이거죠. 이거는 여러분 어, 이 학기 시험 범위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공부하자. The reason why. 자, 이거는요.
네?
마지막은요.
What?
응?
What?
아, 일단 관계부사 다음에는 완성절이 온다는 거. 예, what이 뭐가 잘못됐어요?
That으로 바꿔요.
이유가 뭡니까?
앞에 her이 있어서.
아니요. 상관없을 거고. Tell은 사형식 동사지.
네.
아.
뒤에 뭐 나와요? I O, D O죠.
D O
I O는 사람이 되게 오고 D O는 사물이죠.
사람 사물.
이거 근데 what이 올 수도 있잖아.
네.
근데 왜 안 돼? 왜 that으로 바뀌어야 돼?
뒤에 목적어 없어서.
어?
뒤에 목적어 없어.
아니야.
음.
뒤에 완성.
선생님이 어, 맞아. 에릭 말대로. 선포관대하고 관계대명사 what의 가장 큰 차이가 얘는 미완성이고 완성이잖아요. 그 영상을 보내줬어요. 이런 것들을 심층적으로 공부를 하면 여러분 인생이 바뀌어. 쓸데없는 것에 내가 영어 문법 약해요. 나 모르게 할 말이 이유가 없단 말이야. 이유가. 정말 좋은 걸 너무 많이 보내주는데 왜?
아, 명의대?
아, 선생님 요즘 같아서는 진짜 강남에 다시 가버리고 싶다. 그 도곡동에서 강의하던 그 시절. 도곡동에 그 이
노래.
와, 완전 막 애들 막 열심히 막 무슨 말이든 다 받아들여요. 예, 정말로 여러분. 이 뭐야 이거? 명의 that이죠.
네.
명의 that이 이름 뭐야? 뒤에 완성이 오거든요.
네.
이거 기억하면 얼마나 좋아. 딱 하면 와, 맞네. 그러면서 he was going to participate 이죠 이거.
네.
Be going to 뭐야?
그
뭐뭐 하려고 하다죠. Be going to 동사 원형이잖아요.
R. 네.
네.
맞죠?
네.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해?
Participate.
Participate.
Participate잖아. 뭐뭐 하려고 하다. Be going to. 근데 과거 과거의 미래인 거죠. Was going to. 그런데 participate 뜻이 뭐야? Participate.
준비하,
준비하다.
아닙니다.
에 잠시만. 그
생각을 해서 맥락을 파악해봐. 영어 단어 다 안다고.
참가하다.
맞아요. 참여하다. Cooking contest에 참여하려고 하는 것을 말했다. 맞죠?
네.
음.